네, 안녕하세요. 임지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3월부터 진행되는 기출 분석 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기출 강의를 매년 이제 한 10주 정도를 했었는데 그러다 보면 항상 이제 보강을 하게 되고 해서 올해는 조금 넉넉하게 매주 토요일마다 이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하고요. 12주 과정으로 해서 특수교육학 영역별 기출문제 분석을 하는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정은 참고하시고 이제 간단한 특징으로는 이제 기출문제를 영역별로 이제 연도별이 아니라 영역별로 정리를 해서 영역별 기출문제에 대해서 좀 심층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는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다루는 문제는 그 한 10년치, 그러니까 한 2007, 8년 문제는 이제 약간 이제 부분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참고하고요. 2009년부터 2018학년도까지의 모든 기출 문제를 다 이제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고, 교재는 모두 이제 프린트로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문제 나눠드리고 그 문제에 해당하는 간단한 답안이랑 필요한 경우에 추가적인 해설 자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강의에서 어떤 것들을 이제 주요 목적으로 하는 것인지, 어떤 것들이 특징인지를 좀 알려드리면, 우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10년간의 기출문제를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자라는 것을 이제 목적으로 하는 강의이고요. 기출문제를 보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다들 스터디를 하시든 이제 스스로 보시든 다 보시겠지만 가장 첫 단계는 이제 답을 찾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여기서 이제 심층 분석을 한다는 것은 우선은 각 문제에 대해서 답을 찾아봐야 될 것이고요. 그런데 요즘은 이제 문제를 봤을 때 간단하게 답만 봐서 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서답형이든 객관식이든 한 문제 안에 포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이론이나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해당되는 용어들을 이제 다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이 10년치 기출 문제를 보시다 보면 객관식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3차까지 문제가 있을 때 2차에서 치러졌던 그런 논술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논술 문제, 그리고 최근에 서답형 문제가 있는데, 특히 서답형 문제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파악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 문제에 어떤 것이 답이고 어떤 것이 이론이고 이런 것들이 물론 기본이 되는 것이지만 그것만 알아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문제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잘 파악하는 접근 방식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그거에 따라서 또 더욱 중요한 게 답안을 어떻게 작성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루는 문제가 워낙 많다 보니까 모든 문제에 대해서 이제 여기에만 초점을 두고 볼 수는 없고, 전반적으로 답을 찾고 이론 정리를 하면서 부분적으로 특히나 서답형에서 답안 작성이 특히 좀 중요하거나 조금 난이도가 있거나 하는 그런 문제들은 답안 작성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까지를 좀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보는 게 단순하게 보는 게 아니라 좀 심층적으로 심화된 그런 기출 분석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요즘은 또 기출 문제들을 보시면은 한 문제 안에 여러 이론들이 이제 같이 다뤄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론들을 문제별로 보시면서, 그래서 보통은 뭐 예를 들면은 행동수정을 만약에 한다면 행동수정의 한 영역 안에서도 다시 테마를 나누어서 문제들을 분류해 놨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에 따른 이론을 한번 정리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문제를 보시면서 필수 이론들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고, 뭐 1, 2월 강의도 그랬었지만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하시다면은 밀착 관리라던가 개별적인 면담이나 스터디 운영 이런 것들도 이제 가능하니까 참고해서 계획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출 강의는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지금 이제 이론 정리를 하고 계실 텐데 정말 중요한 가장 중요한 자료가 기출 문제이죠. 그래서 기출 문제는 늦어도 여러분들이 3월 중에는 분석하기 시작하셔야 되고, 그것을 한번 길게 꼼꼼하게 잘 보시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시험 칠 때까지 여러 차례 이제 반복을 하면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반을 마련하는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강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강의 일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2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주 이제 특수교육학 영역별로 진행이 되는 것이라서 앞부분에서는 개별화나 평가, 공학, 행동지원 이렇게 방법 쪽에서 먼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 장애 영역별로 순차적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교육과정이나 법에 대한 문제는 좀 해당되지 않는다는 거 참고로 봐두시고, 이렇게만 해도 사실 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최대한 일정 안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지만 이제 필요에 따라서 약간의 보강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출분석 강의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기도 하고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간단하게 알려드렸고, 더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하시면은 카페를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메일을 보내주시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